23살이요.
23살이고,
네.
여자분이시고,
네.
학교 다니세요?
네, 군산대학교 교육학과 다니고 있어요.
아, 진짠가 보네? 왜 근데 닉네임이 이용주입니까?
이거 원래 제 이름인데?
네?
원래 제 이름인데요?
아, 이거 약간 냄새 나는데?
젠장을 그냥 들껐다.
<laughs>
안녕하세요, 형.
너 누구냐?
아, 역시.
목소리는 어떻게 바꾼 거예요? 그거 효과 없이?
네.
어, 뭐야?
그냥 되더라고요.
어, 뭐야?
그냥 되더라고요.
어?
반가워요.
오, 대박이다. 와, 뭐야, 뭐야? 진짜 본인이에요?
네, 제가 내는 건데요. 왜요?
와, 대박이다. 오, 오, 완전 개소름, 진짜로. 아, 두 명이에요?
사실 저희는 남매방, 아니, 남매예요. 둘이 제 동생인데요. 좀 무리수인가?
아, 누굴 바보로, 허언증 있네, 이 사람. 허언증 있어.
너무, 너무.
혼자서 그 여자랑 남자 목소리 두 개 다 내니까.
그럼요.
오,
와,
나한테 오빠라고 해봐봐.
오빠, 오빠.
어, 잠깐만. 마끼아또 오빠.
아, 돈.
아, 뭐 하는 거야?
아니요, 괜찮아요. 아주 귀여워.
Congratulations.